제가 힘을 놔도 조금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 빨리 이사벨이 노래 그만 부르고 빨리 이제 벽을 타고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 부르고 있고, 굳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밑에 이제 사람들도 이제 빨리 노래 빨리 좀 빠른 템포로 불렀으면, 반주를 빨리 해주셨으면 하는
아, 연주자분들 듣고 계시죠? <laughs> 예.
네, 그런 바람을 생각하면서 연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 우선 감사합니다. 얼굴이요. 잘생기셨네요. 이게 누가 해주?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평범한 공무원이라고 노래 부를 때 공감되지 않았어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어요.
질문에 있던 건가요?
<laughs> 예, 있는 거예요. 예. 평범한 공무원에서 벽을 뚫는 능력을 가진 후 영웅으로 변한 듀티율의 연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만약 본인에게 듀티율처럼 한 가지 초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은가요? 그리고 본인과 듀티율의 닮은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나요?
저한테 그런 초능력이 생긴다면은 우선 그 벽을 뚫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순간이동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서울에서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은 차가 너무 많이 막힐 때가 있는데 차도 다 뚫어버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나라를 이렇게 관통해서 제가 가고 싶은 나라들도 순간이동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한 가지가 뭐였죠?
본인과 듀티율이 닮은 점이 있다면.
저와 듀티율이 닮은 점은, 저도 예전에 우표 수집을 좋아했던 적이 있어요. <laughs> 장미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재미가 없네요. <laughs> 글쎄요. 저도 이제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그냥 혼자 그만할까요? 이 수트 같은 게 저는 이 듀티율이 나중에 뚜네뚜네 됐을 때나 저도 이렇게 이런 수트 좋아하거든요.
뭐야?
네. 이상입니다.
아, 수트, 이런 수트 좋아하는 게 비슷하다.
수트빨? 수트빨. 네, 이상입니다.
예, 아니 사실은 우리 유연석 씨가 처음 연습실에서 같이 연습할 때 너무 듀티율스러워서 어리버리하고 이런, 예, 그래서 너무 귀엽고 정말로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이미지였어요. 예, 예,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들리시죠?
<laughs> 들리고 있어요.
네.
예. 우리 조불, 예, 조재윤 씨. 예. 오늘 뭐 좀 돈 좀 썼나 봐요. 관객분들 지인들 좀 부른 것 같은데. 예.
3명?
<laughs> 예. 첫 번째 질문, 두 개 있어요, 질문이요. 예, 첫 번째, 듀블, 형무소장, 변호사 등 여러 배역을 연기하시는데 그중 조금이라도 더 내 몸에 꼭 맞다 생각하시는 배역이 있나요? 혹은 예, 벽을 뚫는 남자에서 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다면 예를 들어 듀티율이라던가 혹은 듀티율이라던가 아마도 듀티율이라던가 하는 예. 예.
아, 일단 지금 너무 덥고요. 가발이 너무 힘드네요. 수염에 가발에 찜질방 같고요. 하여튼 너무 장난 아니죠.
질문에 대답해 주세요.
예.
예.
지금 제가 얘기하는데 연석 씨 그만 찍고요. 예, 예. 저요? 아, 네 가지 역할 중에 변호사? 예, 변호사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자기 역할 말고 듀티라든가 듀티라든지 아마도 듀티라든가 뭐 이런 어떤 배역 하고 싶은 거.
아, 듀티율은 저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는 유연석 씨만이 할 수 있는 것 같고, 듀티율은 이지훈 씨 또한, 일단 듀티율은 너무 많은 노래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제가 안 됩니다. 일단 노래를 못 하고요. 그냥 하게 된다면, 네, 매춘부. 오늘도 밤거리 설렁한다. 계엄령도 아닌데. 감사합니다.
예. 아, 질문이 또 하나 있어요. 예. 형무소장 솔로 때 노래가 바뀌었는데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아우, 지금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형무소장이 사실 제일 힘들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보세요?
처음에 우리 했던 게 뭐죠?
<clears throat> 처음에는 뭐 이렇게 주디형 노래 불러요 그러면 산골짜기 다람쥐 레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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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이거였는데 제가 얼굴이 안 귀여워요.
아, 귀여웠어요. 예.
예, 그래서 예? 결혼했어요. 예. 애도 낳고요. 이해해 주세요. 근데 하여튼 너무, 너무 어려워서 다른 걸 생각할 시간이 없고 지금 있는 거를 조금 더 잘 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
빈체로를.
예, 빈채로.
예. 뒤에서 바람 엄청 잡고 있는 거 아시죠?
안 보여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사벨 배다해 씨 질문 또 두 개 있습니다. 진짜 벽을 뚫을 수 있는 남자가 내 방 벽을 뚫고 들어와 <laughs> 서 있는 것을 마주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은 건가요? 만약 그 남자의 외적인 모든 것이 나의 이상형과 같다면, 뭐 어떤 사람이 벽을 뚫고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배다해 씨 이상형과 일치해.
어,
예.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요.
예, 솔직하게.
일단 라면을 먹고 가라고.
잠깐, 깜짝이야.
<laughs> 일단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예. 예.
네.
아, 이야기를 하다가 라면을 먹고.
<laughs>
예.
이야기를 좀, 예, 하지 않을까요?
예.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외로워서 지금.
아, 그래요? 아, 많이 외롭답니다. 예, 우리 배다해 씨가.
여자분들밖에 안 계셔서.
벽을 뚫을 수 있으면 좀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형무소장 솔로 때 노래가, 아, 이거 뭐야 이게. 예, 듀티율과 <laughs> 이사벨의 사랑의 듀엣 때 빙글빙글 도는 장면이 전형적이고 아주 고전적이며 닭살 돋는 애정씬이라 관객들이 웃는데 배우님들도 현웃이 터져서 웃으신 적이 있으신지.
솔직하게 얘기하면 사실 저희도 처음에는 되게 어이가 없었어요. 그 장면이 <laughs> 좀 쉽진 않았는데 거기를 어떻게 계속 해결을 해야 할까 지금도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데요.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웃겨요?
전 진지하게 하려고 하는데
뻥치지 마. 네가 먼저 웃잖아.
아니, 뻥치지 마가 뭡니까? <laughs> 아니
사실 연습실에서는 저희가 더 힘들었어요. 아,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더 힘들었어요.
좀 저 많이 간지러워가지고.
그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아예 관객분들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네.
예, 거기가 굉장히 진지하게 이렇게 흘러가는데 일부러 이렇게 굉장히 오글거리는 아예 액션을 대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보시는 분들이 보면서 그냥 남의 유치한 노름을 보면서 그냥 웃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억지로 웃음을 참으실 필요도 없고 그냥 웃기니까 웃으시면 돼요.
근데 많이 웃겨요?
그리고 왜 저런 동선을 짰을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웃으시면 됩니다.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네, 나중에 집에 이제 가시는 길에 커플분들 오시면 가시는 길 한 바퀴 계속 보시고, 네, 괜찮아요.
저희도 힘들어요. <laughs> 재밌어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약간 저혈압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돌다 보면 약간 힘들어하세요.
예. 예. 아, 질문이 이사벨은 또 3개나 있네요.
우와, 감사합니다.
예, 발코니에서 듀티율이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전 이미 결혼했어요 해놓고선 듀티율 손이 벽을 뚫으니까 어머나 정말 믿을 수 없어 이러는 이유는 뭔가요? 결국 뚜네뚜네면 결혼해도 상관없다는 건가요? 예. 예, 질문 대박이세요. 예. 대답해 주시죠.
근데 사실 뚜네뚜네가 이런 비주얼이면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해요. 밥상. <laughs> 밥상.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제 질문인데요. 그러실래요? 예.
네, 정의욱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사벨에게 빨리 들어오라고 소리치는 씬에 상반신 노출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이라고 써있거든요.
예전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본인 의견이신지.
제 의견이 아니었고요. 예, 원래는 등장 안 하고 소리만 그전엔 질렀다고 들었는데 연출이 그렇게 하고 싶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그래도 집에 있다 나오는 거니까 사실 오늘은 저 배 안 나왔잖아요. 예, 과거에는 배가 나온 채로 이렇게 펼치면서 이사벨 하고 했었는데 <laughs> 예, 그런 반응 때문에 저런 반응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이렇게 끈으로 묶고 나옵니다. 예. 예. 다음 질문 또 있죠.
한쪽 눈 안대로 가리고 왔다 갔다 하시면 균형 잡는 거나 움직임에 불편함이 없으신가요?
사실 안대에 구멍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지만 작은 구멍이 있어서 다 보여요. 근데 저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 광대뼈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표정을 이렇게 짓고 막 인상 쓰고 이러면 안대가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laughs> 오늘도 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하던 중에 안대를 이렇게 내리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안대가 위로 이렇게 기어 올라가서 그게 조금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제 질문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질문이 아니군요. <laughs> 예, 예, 우리 이영미 씨. 예. 예, 첫 번째 질문은 2막 시작 때 관객석으로 들어오시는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예, 저희는 있어요. 저희는 있습니다. 예, 에피소드가. 크리스마스 날이었죠. 예, 관객으로서 초이스 당하고 싶다면 팁이 있을까요? 혹은 관객들이 좋아했던 애드립은? 예, 이렇게 질문이 3개가 있네요. 에피소드와 관객이 초이스 당하고 싶으면 어떤 그 행동을 해야 되는지, 혹은 관객들이 좋아했던 애드립 3개.
네, 사실 제 캐릭터의 메인 씬이 1막 마지막 쪽에 있다 보니까 1막이 끝나면 사실은 좀 긴장을 놓게 돼요. 그리고 이제 2막이 시작하면 관객석에서 제가 등장을 해서 이제 관객분들하고 이렇게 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정말 이걸 이길 수가 없네요. 25일 크리스마스 때 공연 보셨나 봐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아니 크리스마스라서 그랬는지 좀 그날 공연 분위기가 굉장히 또 산만하기도 했죠. 근데 제가 어떤 관객분에게, 남자분에게 가서 오 세상에 이랬는데 만졌는데 근육이
<laughs> 불끈불끈?
여기가 이렇게 굉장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렇게 생기셨는데 딱 만졌는데 근육이 있으셔가지고 어머 이 오빠 근육 봐? 이러고서 돌아섰는데 다 까먹은 거예요. 가사를 몽땅 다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서서 <laughs> 어머 가사를 다 까먹었네요. <laughs> 이랬어요. 그리고 어머 뭐 어때요 크리스마스인데 메리 크리스마스.
네, 호응은 최고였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날 그 악몽에서 벗어나기가 참 어려웠네요. 계속 2막 내내 그 사건을 떨치기가 너무 어려워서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지만 예, 좋은 추억이었죠?
예. 아, 좋은 추억이었어요.
<laughs> 네, 모두 즐거웠잖아요, 저 때문에.
예. 예, 그럼요. 예. 관객분들은 어쩌셨지 모르겠지만, 예, 저희들은 되게 즐거웠습니다.
어땠어요, 관객분? 너무했죠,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제가 실수 같은 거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남자 관객들이 초이스 당하고 싶으면 어떤 행동을 하면 돼요? 불끈불끈 해야 되나? 여기 가슴 근육 키워갖고 오면 되나요? 그럼 가사 또 다 까먹나? <laughs>
남자 관객들이 사실 여자분들에 비해서는 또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일단은 남자분들을 하는 게 분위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남자분을 이제 저 위에서 보고 있다가 남자분 뒤통수를 보고 제가 가는데요. 여자분들이 만약에 본인이 픽업이 되고 싶다 하시면 인터미션 때 남자분들을 저기 화장실에 가둬두시고 <laughs> 들어오시면 여자분들에게 아마도 기회가 갈 것 같아요. 요 앞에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데 항상 그 남자분들 때문에 못해서 좀 제가 죄송한 마음이 있거든요.
네. 야, 이거 오늘 지금 시간 많이 됐죠? 그죠? 아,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솔로 장면에서는 유난히 감정이 울컥하게 됩니다. 감정을 잡기 위해서 미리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미리 슬픈 일 생각하고 그러신 게 있나요? 예. 아니, 천천히 하세요. 예.
아니요, 일단 저는 그날그날 이렇게 관객분들과의 어떤 그런 공기에 따라서 조금씩 즉흥적으로 그런 느낌을 따라가는 편인데요. 오늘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 많은 날들 중에 이 여자에게 어떤 날이었나, 좀 힘든 날이었나, 아니면 즐거운 날이었나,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굉장히 하드한 날이었고 영수증 많이 쌓여 있고, 그리고 이제 나가 샤비를 하고 화장을 하면서 오늘따라 나의 주름과 또 나의 허리살과 나의 처진 가슴과 처진 엉덩이에 대해서 나 오늘 왜 이러지? 나 더 이상 이렇게 갈 수 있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울었을 것 같아요. 울고 다시 추스리고 아니야, 나 괜찮을 거야. 오늘은 나에게 손님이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나갑니다. 그랬더니 오늘 굉장히 슬프더군요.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강연종 화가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 질문은 이충주 신문파리하고 같이, 예. 신문파리 이충주 배우님과 두 분이 무대에서 많이 같이 하게 되는데 두 분만 있는 장면에서 애들은 주로 어떤 얘기 하세요? 예. 두 분 무슨 얘기 하세요?
그게요.
힘들죠.
예, 저는 정말 이런 얘기 해요. 예, 특별하게 무슨 대단한 말을 하는 거 아니고요.
힘들지.
대단한 말을 안 합니다. 그냥 아주
예.
예, 예, 예.
일상적인 얘기하고요. 이따 뭐 먹을까?
<laughs> 오늘 점심 뭐예요?
별로 대단찮은 얘기들을 하신답니다.
<laughs> 뭐 이런 얘기, 뭐 대단한 얘기는 안 합니다.
예. 예, 그러면 강연종 배우님, 2005년부터 지금까지 벽돌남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아, 뭐 일단은 즐거운 이야기라면은 예, 저희가 그 매춘부 야채 중에 이렇게 굉장히 여러 종류의 야채가 있었죠. 근데 초연 때였을 거예요. 초연 때였을 때 이제 조정석 배우하고 그때 김영미 배우하고 이렇게 사과를 던졌는데 사과를 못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사과가 보통 떨어지면 툭 떨어져야 되는데 속이 빈 거죠. 속이 비어서 왜 그 양채볼처럼 공이 그 통통통통 뛰어가지고 요번에는 달걀이 한번, 달걀 보신 분 있으신가요? 얼마 전에? 아, 달걀, 예.
예.
얼마 전에는 달걀을 놓쳤는데 달걀이 튀어다녀요. 막. 예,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연 아마 막공이었을 거예요. 막공 때 그 관객석에서 전부 그 춤추라고, 배우들 한 명씩 춤추라고 그래서 한 명씩 나와서 춤추고 커튼콜만 한 30여 분 했던 것 같아요. 그 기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
예, 그렇군요. 우리 저 벽돌남의 살아있는 역사시죠. 예.
화석입니다.
<laughs> 예, 다음은 우리 정인지 공무원 M양. 예. 이 공연의 역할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두고 연기한 부분이 있나요?
네? <laughs> 중점을 두고 연기한 부분이요?
예. 예, 가장 중점을 두고 연기한 부분이 있나요?
듀티를 무시했다가 듀티를 사랑하게 되는 부분?
아, 그런 라인. 듀티유를 무시하고 홀대하다가 나중에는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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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면 사랑하는 척하는 건가요?
진짜 사랑에 빠진 거죠. 약간, 네.
아, 그러니까 듀티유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뚜네뚜네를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신문에 난 기사.
아, 그 심경의 변화에 중점을 두고 있답니다. 예.
네.
예, 지금 그만 빨리 하라고, 그만 끊으라고 지금 막 뺏어가는데, 그래도 마지막 질문들은 해야죠. 예. 이충주 신문팔이 배우님. 아, 처음 등장하시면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게 소위 신문석 관객을 보시는 것 같은데, 매번 다른 멘트들은 바로바로 생각나시는지요?
아니요.
신문석이 어디예요? 우리 모르는데. 아, 거기. 아, 거기는 아시고 이렇게 항상, 아, 그렇구나. 예.
네, 신문을 드리는데 뭐 이번에 제가 이제 신문 드려보고 싶다 회사 얘기해서 99회라던데 99부만 좀 관객 드려도 되겠냐 그래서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드리고 있고요.
아,
그 드리는 것 자체가 이벤트일 것 같아서 사실 안 써드리는 날이 더 많아요. 제가 얼굴을 아는 분이면 이제 써드리고요. 그렇지 않다 싶으면 그냥 선물로 그냥 신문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 여긴가요?
정확히 지정해서 지금 저 자리에 드리고 있거든요.
아, 저 맨 끝자리?
네네네.
예. 예, 저 끝자리에 계시면은, 사인한 신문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아니요. 제가 사인을 하지 않고요. 그냥 드리고 있어요.
해, 앞으로 해.
예. 자, 우리, 아니, 근데 잠깐만, 우리 정동석 그지님이 저기 어디 가서 막 선물을 받아오던데 어디서 받아온 거예요? 아, 요 앞에서, 예. 요 앞에 앉으시는 분들은 우리 그지한테 저 선물 주실 거 준비해 오셔야 돼요. 그냥 오시면 섭섭합니다. 예, 예. 자, 우리 이제 김세용 공무원 B 외, 예. 아, 공무원 씬에서 춤 연습을 계속 하시던데 사교 댄스인 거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아니 그거는 저기 정동석 배우가 어디서 배우고 와서 저를 가르쳐주는, 저는 춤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따라하려고 하다가.
아, 잠깐만. 아니, 아, 예, 예, 예. 뭐. 예, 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이게 보니까 자이브 같은데, 그죠? 자이브죠? 정말 기상천외한 자이브를, 예, 여러분들은, 예, 관람하셨습니다. 예, 우리 정동석 배우, 예, 프로필이 남다르시던데, 배우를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일을 먼저 하셨을까요? 뭐, 어떤 프로필이 있나요? 우리, 저희는, 예, 우리,
뭐 뮤지컬 배우 계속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냥 네, 제가 이제 기획자가 꿈이다 보니까 작게 이제 공연 기획에 관련된 일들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네.
근데 원래 이제 그 배우를 하기 전에 먼저 그쪽 기획 일을 하셨었죠. 그죠?
아, 예, 같이 기획을 하면서 배우 생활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굉장히 긴장되네요.
예. 자기가 기획하고 공연도 하고 막 이런 붙이고 붙이고, 예.
혼자 하고 있습니다. 관객 없이요.
예, 그런 사람입니다. 예, 능력이 참 많죠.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우리 이세령 배우, 공무원 A외. 예. 듀티율이 1막에서 빵집을 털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빵집 주인은 고마워요 듀티율, 멋있어요 듀티율, 듀티율하고 노래를 부른다. 듀티율이 빵을 털었다는 사실까지는 모르는 것일까요? 아니면 잘생겨서 용서해 주는 걸까요? 예.
솔직히 잘생겨도 제 빵을 훔치는 건 참을 수 없습니다.
예, 해명해 주시죠. 아, 몰랐던 건가요?
<laughs> 네, 근데 이게 가사에도 나와요. 어차피 내일이면 팔지도 못할 빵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선의로 훔치고 누군가를 돕는다는 건 언제든지 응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잘생기기도 했잖아요. 네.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잘생겨서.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예, 제가 너무 급하게 진행하긴 했죠. 예, 그런데도 저희가 정했던 시간을 지금 넘어가서, 예, 그래서 관객분들이 주신 답변, 질문에 대해서 다 답변 못 해드리고 급하게 진행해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아, 여러분들도 이제 돌아가셔야 되고 저희들도 이제 퇴근해야 되니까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있어요. 내일 또 다른 캐스트들과 함께, 예, 제가 또 사회를 봅니다. 예, 그래서 예, 내일도 급하게 할 거예요. 예. <laughs> 예, 그럼 우리 저희 다 배우들 일어나서 다 같이 포토타임 갖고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나오시죠. 앞으로 나오세요. 관객과의 대화 시간이 반응이 너무 좋으면 앞으로도 계속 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소문 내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사진, 예, 예. 멋진 자세 이렇게 취해주시고, 예, 섹시한 자세들 취해주세요. <laughs> 나 진짜. 아, 누구세요? <laughs> 예, 예, 우리 하나, 둘, 셋 한번 포즈 하나 취할까요? 하트, 하트, 요거, 작은 하트. 예, 하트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예, 예. 야, 오늘 나 기자간담회보다 이거 더 분위기가 더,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 벽돌남, 예, 2월 14일 날 마칠 때까지 사랑해 주시고, 예, 꼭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